여긴 것 같은데? 스몰스델리 여기 있어오네요. 스몰 델리. 진짜 스몰 델리인데. 크럼 치킨 먹을게, 난 치킨. 그 두 개만 시킨다면 takeaway로. Hi, good morning. 아, 이런 데도 커피 맛있어 보인다. 프라이머리 저기다. 아, 여기는 프라이머리. 샌드위치와 라떼를 사서 보타닉 가든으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학교 종소리 아니었어? 여기 학교인가? 얘는 킹스크로스 스몰스 뭐였지?
델리?
아, 스몰스델리. 얘는 킹스크로스 프라이머리 커피. 라떼는 맛있고 롱블랙은, 아이스 롱블랙은 그저 그렇습니다. 여기는 보타닉 가든. 어떻습니까? 맛있어? 이건 뭐야? 계란이야? 이게 나무가 가지에서 다시 뿌리가 밑, 뭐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어. 저 가지에서 다시 나무가 자라 이렇게 이렇게.
뿌리를 다시 내린 건가?
그러니까 <laughs> 뿌리가 새로 나서 땅으로 쳐. 그 쟤네가 받침대 역할을 하나 보다. 그래서 쟤네가 저 가지를.
봐봐, 은혜야. 이게 요런 데서 가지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게 왜 다시 뿌리가 돼? 뿌리처럼 이렇게 털이 이렇게 나서 다시 바닥에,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바닥으로 내려가겠지?
포착? 어.
그러니까 저것처럼 다 이렇게 그러면서 점점 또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기둥이 되는 거야.
저런 것들도. 신기해.
그러니까 엄청 신기하네. 이런 게 이제 결국 이게 몇십 년 뒤에 오면은 이제 쟤처럼 이렇게 기둥이 돼 있겠지?
여기가 다 그렇네.
그러니까.
이게 엄청, 이 굵은 것들도 다 뿌리네.
진짜 신기하다. 그러면서 얘가 가지를
이 나무의 특성이 그런 건가?
또 받쳐주는 거지. 가지가 이제 무거워서 쳐지지 않게.
<laughs> 넝굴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바닥에 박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뿌리가 된 거야. 야, 신기합니다. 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 일로 이렇게 가도록 질러 가도 되지 않아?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올 것처럼. 어떻게 이거 입을래, 은혜야? 벗어줄까?
아니?
이거에 걸치면 쟤는 또 중간에 바위가 있어. 오! 뭐야? 여기 늪이야, 늪. 이거 차가워.
신발 다 빠졌어?
발 다 젖었어. 발 젖었어. 이게 뭐야? 늪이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어? 저 소나무 맞잖아, 소나무. 이 대나무도 이렇게 커. 이게 뿌리가 엄청 퍼질 텐데 이걸 어떻게 막아놨냐? 이거 소나무 맞는 것 같은데, 은혜야? 이 소나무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 하버브리지 위에 사람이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무슨 똥일까? 여기에 뭐 짐승이 사나? 새똥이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짐승이 있나봐 여기. 저 정도면 진짜 큰 짐승 아니야?
뭐가 있나?
사슴? 쟤 싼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살아있는 나무 같아. 얘는 이 껍데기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절규하는 사람들 같은. 지옥에서. 이거 봐봐. 막 소용돌이 치고 있어. 왜 이제 카메라 의식하냐? 어? <laughs> 말도 안 하고. <laughs> 동백꽃. 어, 여기 화장실이다. 아니야, 나 화장실 갈래. 이건 뭐야? 이것도 마누카. 아, 꿀사탕이야?
응. 프로폴리스랑 마누카 꿀.
어. 자석.
나도
이게 진짜 정글이야 이제. 네요. 이건 바나나 아니야? 이게 바나나인가? 맞지?
음, 그럼.
타로? 바나나? 생긴 건 바나나야. 저기 껍질 벗겨진 거 봐봐.
생긴 건 바나나 같긴 한데.
어. 잎도 바나나 잎 아니야 이거? 바나나 맞는 거 같아 저기. 영어라 모르겠어. 와, 여긴 진짜 정글이다. 여기 막 온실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어. 아, 온실은 아니구나 여기가. 그냥 햇빛을 보면 안 되는 애들인가? 이게 무궁화 아니야? 아닌가? 이건 아닌가? 이게 무궁화 아닌가? 카멜리아? 동백이네 동백. 아, 이것도 색깔 다른 동백이구나. 여기 또 있다. 절규하는. 어, 이거 은행나무인가 보다.
여기 은행나무는 잎이 안 노래지나? 낙엽이 없나? 호주는? 지금 항상 그냥 초록색 상태인 건가? 여기 약간 무슨 태국 사원 같은 그런 느낌이야. 선인장.
야.
Art Gallery of New South Wales. NSW가 뉴 사우스 웨일스인 거지? 카레 냄새가 <laughs> 나는데? 인도 카레? 소리 안 나서 좋다. 사진 찍을 때. 이게 곰팡이 쓴 레몬이네. 검션.
이거는 뭐가 맛있대?
뭐 똑같지 않아? 라떼 아닐까? 벌써 다들 준비하고 있어, 다 여기. 여기 검션. 여기도 한국 사람 같은데? 아니, 한국 사람한테 영어 쓰는 게 너무 더 부끄러운 것 같아, 나는. <laughs>
맞지? 이분도 한국인.
그래서 너무 누가 봐도 한국 사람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처음에 hi 하고 나도 hi <laughs> 라고 했는데 내가 그래서 라테 하나고요. <laughs> 여긴 차라리 롱블랙보다 난 배치브루가 나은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 배치.
오히려 맛이 다채로워, 배치브루가. 확실히 진짜 라떼가 이 아이스인데도 달라. 호주 라떼 달라. 맛있지?
응, 응.
진하지? 뭐가 다른 거 같아?
뭐가?
응?
우유가 다르겠지.
바리스타로서 바리스타 자격증
자꾸 말 시키지 마.
라떼 왜 말을 못 시키게 하는 거야?
오빠 혼자 말하라고.
10,000원짜리 마트 통닭.
색깔. 콜슬로도 먹어봐. 맛있나?